또 전 게임 얘기가 또 많이 줄어.
죽음은 바람과 같.
네, 네, 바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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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바꿔!
날 좋아하지.
나도, 나도 이블린 편해. 여기서 내가 이블린 하는 게 제일 편하겠다.
그렇지?
누굴 끊어먹지? <laughs> 우리 조합이? 저기 <laughs> 케일이 있네? 내가 저, 아, 뭐, 어떻게 끊어먹긴 끊어먹을 수 있겠다. 되게 탱커 같은 애들은 없어요. 몸에 X자가 붙으면 들어가서 딱 X자를 따먹으러 갈 때 소나 힐 받고 안 죽겠지, 저쪽 팀이. 따먹는다고? 아니, 따먹은 게 아니고 킬을 딸 때, 킬 따라, 킬 따라 돼. 럭스나 라이즈나 트페나 케일 정도가 이제 체력이 되게 높지가 않으니까 내가 킬을 하러 가면 킬을 했다고 생각하고 X자가 떴을 때 궁을 쓰, 썼지만 소나 힐에 안 죽을 것 같다는 거지. 소나가 그걸 계산을 하고 힐을 딱 돌릴 거란 말이지. 챔프는 참 좋아. 그러니까 럭스 행복해? 시간을 주면 안 되는데 우리가 처음에 몰아칠 수가 있나? <clears throat> 행복하고 싶다고? 하, 이 상대 거의 all 에이피? 럭스, 소나, 라이즈, 트페, 켈. 그러네? 그럼 나는 마방템만 일단 둘둘 두르고 들어가서 누구 하나 끊어먹든가 딸피라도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가 어떻게 잡아주지 않을까? 모르가나, 그러니까 딸피 만들어 놓으면은 모르가나 도트 데메라도 맞아 죽을 것 같아. 케일도 에이피, 그치. 사실상 all 에이피? 사실상은 뭐야, 사실상. 그냥 all 에이피가 아니고? 일단 나는
일생일대의 전투를 단단히 준비하시게나.
심연에 가면 가면 안 돼?
피의 대가가 치러진 물건이지.
에이피가 더, 에이디가 더 주력은 에이피? 로아 갈까? 아, 저거 적응형 투구 하나면 지역을 보시겠군. 나한테 한 얘기 아니죠?
이거 한번 써보게.
그 얼굴에 웃음기가 싹 가시게 해주지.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쪽에 들어오는 애가 누가 있지? 없네? 하트 맞추기 힘들대네? 딜탱? 그런 거 같은데 왜 자꾸 날 찌르니?
저들의 고통이 시작돼야 내
미니언들이
그만 찔러!
기쁨도 시작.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자꾸 칼을, 야! 야! <laughs> 하트를 줄 수가 없네? 쉴드는 안 막히지 않을까?
긴장해.
뭐야, 나는 속방 뭐야? 아, 럭스가 있었지?
고통만 품으라고. 나머지는
쉴드, 쉴드는 공격이 아니니까 안 막히지 않을까? 어.
내가 도와줘.
와, 야, 이거, 이거 장난 없다. 이거 씨씨 콤보 장난 없다. 이거 가까이 들어가기도 뭐하고.
끊이지 않는 비명소리.
난 하트만 걸어서 어시라도 먹어야겠는데 초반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지옥문 앞에서
어시 먹자. 하트 걸고 어시 먹자. 물몸한텐 딜이야? 저쪽이 거진다 물몸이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가 그냥 막 그나마 다행인 거, 그나마 다행이 아니라 저쪽에서는 우리가 원딜이 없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할까? 오레이피가 이기는 걸 본 적이 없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뭐 다 노는 분위기야? 야, 나 도는 게 뭐야?
눈물 콧물 다 쏟으며 살려달라고 매달려.
이거지? 같이 놀자. 같이 놀자. 람머스 누구야? <laughs> 많이 져봤다고? 나도, 나도 많이 져봤거든. <laughs> 람머스랑 나랑 할 일이 없어 혹시 우리 지금? <laughs>
일어날 거야.
협곡에서는 이십오 분 넘어가네.
누구의 마음을
탱커가 많으면 힘들다. 저쪽이 붙지를 않으니까 내가 하트를 딱히 그게 할 게 없네. 씨씨를 이렇게 맞으면 어시 먹고 됐다. 어우야, 야 하트 어시 안 줘? 아니 하트 어시 안 줘? 아니 하트를 어시를 안 주네 이걸? 와, 아니 어떻게 된 거야? 분명히 난 스킬 썼는데 터트려야지. 하트 딜이 없어? 아 그래? 때려야 돼? 아니 <laughs> 나는 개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딜이 없다고?
그거면 충분해.
사랑만 주고 가네. <laughs> 그러니까 아하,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아, 이 하트 터트리는구나. 막혀? 얘 쉴드도 막혀? 와, 그게 막힌다고?
저렇게
어허.
세상에 그런 말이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야스오 수면도 좋아요? 그러면 야스오가 이제 하드 캐리하겠네.
어떻게 가지고 놀지? 망가지기 전까지는 재밌게 놀아줄게.
궁 썼다. 와, 야스오. <laughs> 웬만한 건 다 알아요. 와, 막히는구나 그게.
키스니
정화 들고 있고, 오케이.
미쳐 날뛰고
궁 안 써도 되겠다.
적을 처치.
나이스.
불 걷고.
올! 야! 올까지 해야 돼요, 그거? <laughs> 계속 무슨 드래곤볼 보는 줄 알았다.
자,
호! 그걸 킬각을 볼 정도로 성장하셨군요. 호! 그거 호 하는 애가 뭐지? 그, 그 친구 이름이? 옆에서 갈고, 갈군 보람 뭐야, 갈군 보람. <laughs> 옆에서 가르쳐준 보람이 있네요. 순화해야지. 갈, 본인이 갈구고 있는 건 알고 있구나. 베지터였나?
내 각성기?
아니야, 베지타 말고 그 보라색 밥솥같이 생긴 애.
어, 타고났어.
<laughs> 어히.
이 이블린을
와, 프리저, 프리저일 거야. 맞아, 프리, 뭐, 저런 이름이었어.
어둠 속에서 모두 똑같아 보여.
외계인 이름 프리저. 피, 맞아, 프리저. 프리저? <laughs> 프리저인 듯. 음, 프리저인가 봐. 프리던가? 프리저, 프리저나 프리더나 뭐 혹시 D로 끝나는 거 아니야? 디어나 저 이렇게 점멸 이런 이런 식 발음 아니야? 프리저, 프리저. 프리저 어떤 책은 프리저가 어떤 책은 프리더 아니야 혹시? 왠지 D일 것 같군. D R. 아우, 귀먹먹해.
이 갈증을 곧 채워줄 거다.
저쪽은 나올 수가 없네. 들어가야 되나 이거? 야, 웃냐? <laughs> 나의 하트를 받아라.
긴장
<laughs> 나의 하트를 받아라! 어이, 깜짝이야.
조용히 해줄게.
뭐야, 이거 장막에 막혀? 안 막혀? 이건 안 막히면 <laughs> 보여주네. 이건 안 막힙니다, 여러분. <laughs> 이걸 보여주네. <laughs> 하트 주니까 궁 쓰고 이건 안 막힘 보여주고. 그거 막 쓰면 그게 문제가 뭐냐면 럭스 궁 쓸 때 야스오가 장막 쓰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장막에 막히는 줄 알고 야스오 장막 뒤로 가서 럭스궁을 다 맞아.
언젠간 저들도 정신
<laughs> 럭스궁을 다 맞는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장막 뒤로 숨어서 다 맞는 거야. 이거 트롤이야 그러면. <laughs> 안 막히는 거 아니야? 쓰는 게 된다니까? 다이브 좀 해보라고?
고통은 내가 가려낸다.
내가 그 어려운 걸 해볼게. 기다려봐. 딸피가 있으면, 아, 딸피가 없는데? <laughs> 신개념대로. <laughs> 이제 우리 다 그거 또 속는다고.
지옥문 앞에서 천국을 맛보게 해줄게.
안 맞냐? 아예.
인간들은 쓸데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곤 하지.
아, 내가 트롤이라고?
동정심이란
타케 씨씨 두 개 무적 들고 다이브를 먼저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게 저쪽은 무적이 있잖아. 무적으로 버티면은 포탑한테 겁내 맞겠지. 난도 나 되게 들어가고 싶은데 우리 팀이 저쪽에다가 뭘 딱히 뭘 안 던지네.
무서워하지 마. 죽기밖에 더 하겠어.
저렇게 모여있으면은 Q나 뭐 다 던질 법도 하거든. 그럼 내가 귀신같이 늑대같이 달려들어서 내가 죽, 죽으러 들어간단 말이지. 근데 그것도 안 해. 우리 팀은 참을 줄 알아. 저기 럭스 Q만 맞춰도 내가 들어가거든. <laughs>
이리
그렇지 그렇지. 여기 들어가거든.
아직 시작도 안.
아, 데미지 깎으러 간 거야. 데미지 깎으러. 아, 소나가 있구나. 소나가 있네. 아! <laughs> 소나가 있었네.
사랑은 미련이야. 겁낼 필요 없어. 적을 처치.
이게 다이브를 안 할 수가 없어. 저쪽에 나올 생각을 안 하니까. 어떻게 하면 데미지 깎냐고?
인간의 고통
본, 그러니까 데미지 깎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나오고 나니까 소나가 있었네?
좋아.
소나 생각을 못했네.
어떻게 가지고 놀지?
야, 나 어디 갔어? 아, 야, 왜 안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끌고 왔는데. 내가 너무, 너무 맵 밖으로 눌렀나? 맵 밖에 누르면 이쪽으로 안 오니? 아니요, 간 게 아니고 내가 가려고 했던 게 아니고요, 선생님. 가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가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
제압되었습니다.
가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 우리도 죽을 때가 됐다고 생각. 다들 아이템 사러 가야지. 어, 이제 돈을 좀 써야지. 어, 돈 쓰러 간 거야. 내가 선두주자 역할을 한 거지. <laughs> 데미지를 깎는다고? 아, 아, 내가 체력, 체력.
고통을 맛보고
<laughs> 체력을 깎는다고. 데미지를 깎는다. <laughs> 그러네. 데미지를 깎는단 말이 이상하네. 예전에 어그로 poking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어그로 poking이라고 신조어를 만들어냈죠. 어그로 poking. <laughs> 댐감. 아, 배 아파. 안 돼. 그만해. 내가 잘못했으니까.
고통이 두려워?
아, 어그로 poking이라고. 이게 어그로 핑퐁을 어그로 poking이라 그러고. <laughs> 역시 말 끊어먹기에 최고는 어, <laughs> 자동 미궁 아닙니까? 자동 미궁. 아, 자동 미궁 자궁이라고 했다가 방송
옷이 그게 뭐냐고 잔소리를 해대길래 그 입을 다물게 해줘.
방조할 뻔했다. 아, <laughs> 데미지가 없어. <laughs> 데미지를 깎는데. 아, 데미지. 아, 감사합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뭐, 에? 장막 뒤에 모여주세요. <laughs> 그 럭스 궁 쓴데 장막 뒤로 모여.
고통만
<laughs> 럭스 궁 한번 맞아보자. 어떻게 되나. 다들 모여. 럭스 궁 쓴데. <laughs> 그러니까 모, 모르가나. 근데 소나가 다 다시 해버려. 누굴 끊어 먹어야 돼. 아이, 포탑 내가 다 맞네.
이 이블린의
아, 포탑 뒤에 숨어 있으니까 어렵네.
긴장
누구를 매혹을 걸고 잠깐이라도 멈추게 해서 하면 우리 팀이 다 때려서 순삭을 할 수 있나? 안 되지. 내가 매혹 걸고 다이브해서 누구를 나한테 걸어오게 한 다음에 미니언 서텐지 몰라 나도. <laughs> 모르지.
내가 도와줄게.
어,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저기.
괜찮아. 아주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떻게 어떻게 어거지를 막 끌고 나왔다.
어두운 덮쳐.
<laughs> 다대기.
그만하라고 아무리 외쳐도
제압되었습니다.
아야, 어그로 왜 내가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어, 깜짝이야! 어씨, 깜짝이야! 어, 야, 내 전멸, 내 전멸 자리까지 예측했어, 제가. 아니! 아니, 하트가 왜 안 들어가, 하트.
이리 가까이.
오, 살았다. 어떻게 살았지? 내가 어떻게 산 거야, 이거? 어떻게 살았어? 이거, 이거 먹자. 모르가나야, 우리 이거 하트 먹자. 하트 먹자.
딱 한 번. 고통. 겁낼 필요 없어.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 라이즈가 딜이 안 들어가네? 라이즈 왜 이렇게 단단하지? 원래 라이즈 이렇게 단단했었나?
인간의 고통, 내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지.
내 라이즈는 안 그랬는데? 보호막 생기나 스킬 쓰면 쟤 뭐 보호막 있다 그러지 않았어? 아, 내가 노딜이구나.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내가 노딜이지? <laughs> 아, 맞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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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치. 어, 그치. 근데 아, 어, 그래. 맞아. 그래. 이거 다 이거 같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통을 안겨주지.
하디슈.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디슈.
키스해줄까?
키스해줄까? 그걸 왜 먹냐고? 왜 먹으면 안 돼? 빠지는 분위기였잖아. 빠지는 거라서 먹었지.
그 생각은 알지.
그것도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 아, 뭐, 아, 모르가나님 마나가 없으셨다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제 마나가 없는지 모르고. 아, 죄송, 몰랐지. 나, 나 체력만 봤지. 그거 마나까지 계산해야 되는 거였구나. 몰랐어요. 죄송해요. 나는 체, 체력, 어이, 깜짝이야.
고통은 웃음소리를 따르는 이 이블린에게
아우, 귀먹네. 이것도 다이브 쳐야 돼?
고통의 끝은 긴장
Quadra kill이라고요? 어이구, 그러면, 야, 야스오 pentakill! 백만 점 야스오 pentakill 축하드립니다! 이야. <laughs> pentakill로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어, 야스오 장인이시래. 본인 입으로 계정 다 합해서 백만 점이라고 하시더라고. 와, 축하드립니다. 그 아까 궁 맞추고 그러고 바로 그냥 전세가 역전됐네. 두개가 힘듦? 그러게 오늘따라 왜 내 쪽으로 자꾸 이렇게 잘 잡히지 조합이? 오, 뭐야, 모르가나 언제 이렇게 딜을 많이 했어? 장판 딜이야 이거? <laughs> 진정하세요 오기님. 아, 여기다 채팅 쳐도 정작 나간 놈들은 못 봐요. 님들이 친 채팅은 다 시청자들이 보니까 조금만 진정하시고 육성으로. 에이 씨발로 먹을 놈의 새끼들. 육성으로. 육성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잘 풀립니다. 이 속에 있는 것부터 쫙 끌어올려가지고. 음.